예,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8월 14일 야간 방송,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67라인을, 자, 깨준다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67을 안 깨고 내려가면은, 자, 뭐, 본청을 걸든지. 일단은 67을 좀 깨자! 가자! 그렇지! 가자! 달려라! 그래! 오케이! 가자! 자, 일단 150입니다. 그러면은, 150 라인을 깨는지. 150 깨면 계속 갑니다. 자, 아니면 이제 10만원 정도의 익절을 걸고 보겠습니다. 자, 나이스 뺑꾸! 자, 갑니다. 이씨. 한번 물어보자. 끝내자. 30만원. 그래, 50만 깨자. 50만 깨자. 50만 깨면 준다잉. 아씨. 50 깨죠. 아, 50이 안 깬디. 30만원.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준다. 나이스 뱅크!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자, 들어가신 분들, 자, 축하드립니다. 예.
내가 오늘 니를 묶고 말겠다, 이 더러운 놈아. <laughs> 깨라, 40만, 40만 깨라. 그러면은 쭉 갚인다. 50, 최소 50 이상은 먹는다, 내가, 빌어보는 거. 자, 40 일단 깨졌다. 이제 40이 안 되면, 익절 잡든가. 자, 에이씨, 아이고. 자, 이제 가자. 가자, 그래. 50만원. 50만원. 자, 아싸, 가오리. 나이스 빵꾸. 자, 그래. 가자. 밟아라. 밟아. 아이, 새끼야. 밟아. 아이, 새끼야. 아, 씨. 아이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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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50 넘어가자. 아하, 50. 알랑고개네. 또, 에이, 새끼야. 40, 40, 40, 40, 40. 자, 59, 50, 50, 50, 50, 50. 50에 하나 잘라줄까? 자, 50에 익절 겁니다, 이제. 자, 잘라, 나이스 빵꾸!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수시 50만원 수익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여러분 잘 계십니까? 자, 이제 한시입니다. 자, 오늘은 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충분히 자, 수익권을 만들어냈고, 자, 특히나 오늘 뭐 야간은 자, 매매를 자, 나름대로 수익권을 많이 좀 챙겼습니다. 자, 오늘 수익은 뭐 100만원, 120 정도 되는데, 자, 아무튼 자, 수고들 많으셨고, 자, 주말 또 잘 보내시고, 자, 편안히 쉬시고, 자, 다음 주 월요일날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수고 다 하셨습니다.